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대표님 소개 좀 해주세요.
여기는 천천 칼국수 and 돈가스.
네.
저희가 칼국수랑 돈가스를 파는 데예요.
네.
지금 오픈한 지 사 일 됐고요.
네. 옆에 보니까 다이소가 있네요.
네. 다이소도 있고 앞에 가좌 도서관도 있고.
음. 도서관도 있고.
네.
많은 분들이 이제 새로 천천칼국수가 생긴지 모를 수 있잖아요.
네.
어, 그 동네 주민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저희 가게는 칼국수 면을 직접 제면하는 가게입니다. 아주 맛있고요. 육수도 저희가 직접 다 우려내고 돈가스도 저희가 직접 수제로 다 만들고 있어요.
음. 아, 진짜요?
네, 그럼요. 다 전부 다 수제예요.
오. 아까 매콤한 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
어, 저희가 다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.
밥에 비벼 먹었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서 칼국수를 이제 생면.
네.
아, 방부제 없는 거예요.
아, 그럼 당연하죠.
어, 진짜 자가제면 하시는 거예요.
그럼요. <laughs>
야, 이게 일산에 천, 여기 가좌동에 계신 분들은 꼭 와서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이, 그럼요. 꼭 한번 와서 맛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
야, 대박 나세요, 대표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